안녕하세요, 토깽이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루루예요. 오늘은 토깽이 친구들이랑 같이 티니핑 타워 <laughs> 플레이 해보려고 하는데요. 와, 저 점프맵이 진짜 오랜만이라서 이 타워를 깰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미션 모든 티니핑 얻기. 타워를 클리어하고 나갔다가 오면 티니핑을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우와, 이렇게 시작하는구나. 우와, 타워가 되게 예쁜데요? 한번 해볼까? 일단 1단계고요. 세이브 포인트가 있어 보이죠? 좋은데? 오케이. 2. 이렇게 세이브 좋은데? 헉, 이거 뭐 즉사인가? 즉사 데미지 블럭 같은데? 일단 안 맞았죠? 와, 요즘 로블록스를 다시 시작하려니까 너무 오랜만인 거 있죠, 진짜. <laughs> 약간 처음 하는 게임 같고. 유튜브 업로드가 뜸했던 게 다른 일을 하고 있었어가지고 이제는 정말 정말 자주 찾아뵙도록 할게요. 토깽이 친구들. 기다려주셔서 감사해요. 미로 깼다. 12. 헉, 벌써 10이야? 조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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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오케이. 헉, 떨어질 뻔한 것 같은데 나 방금? <laughs> 안 떨어졌으면 됐지. 여기는 어떻게 가는 거죠? 아, 여기 사다리가 있군. 하츄핑 다음에는 어떤 친구가 있을지 궁금한데요? 이거 마크 피블럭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는 게 아니네. 이거였네. 이건데. 다행이다. 여기로 떨어져서. 세이브 포인트가 있으니까 마음이 편하네. 헉, 데미지 장판이 돌아가고 있는 마시멜로 블럭? 오! 즉사 아니구나. 다행이다. 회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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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후. <laughs> 세이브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22 밟았고. 우와! 하츄핑! 스테이지를 클리어했어요. 오! 하츄핑을 얻었다고 뜨네요. 그 다음은 이게 뭐야? 얘는 누구지? 얘는 뭘까? 위더핑인가? 이 파란 색깔 바로핑이구나. 바로핑 스테이지에 바로 들어왔습니다. 바로핑 뭐 바로 얻어버리지 나는. 참지 않아. 저 근데 전체적으로 스테이지가 되게 블링 블링해서 이게 보는 재미가 있네요. 최근에 했던 스테이지 타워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은데요?
최근에 한 게 없긴 하구나. 토깽이 친구들은 티니핑 중 어떤 아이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엄청 유행이잖아요, 요즘. 완전 뜨거운데 누가 제일 인기가 많으려나? 최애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아! 저는 아직 많이 알지를 못해서 천천히 저의 최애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몇 가지 있나? 되게 빨리 깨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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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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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44. <gasps> 와, 이거 진짜. 와, 나이스 나이스. <gasps> 와, 피가 빨간 피가 됐어요. 죽을 뻔했네. 오, 아파라. 우와! 바로핑 스테이지도 클리어를 했습니다. 바로핑 얻었고 다음은 뭐야? 다음은 뭐지? 북극핑인가 이게? 어머? 어? 아니, 어떻게 된 거야? 너무 못하잖아. 맞아, 얘 이름은 모르겠는데 맨날 당근 들고 부끄러워하는 약간 그런 애 아닌가? 포니테일 보라색. 나도 토끼라서 당근 좋아하는데. 와, 이거는 좀 어려운데? 내가 깰 수 있을까? <laughs> 잠깐만. 이 얼음 블럭에서 3단 회오리? 할 수 있지. 할 수 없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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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 오, 깼다, 깼다. 진짜 저 숨도 거의 안 쉬고 집중했어요. 내가 된다니까. 난 사실 점프맵을 무지무지 잘하니까 된다니까. 62. 벌써 62개를 밟았어, 내가? 나 굉장하잖아. 뭘 넘어가. 야! 아, 진짜! 난 점프맵이 너무 싫어! 66. 우와, 여기도 깼어요! 이 친구 이름 맞지? 북극핑 맞지? 맞네! 북극핑 맞네! 역시 난 똑똑해. 다음은 뭐지? 이 친구는 뭐지? 하트? 머리에 하트를 꽂고 있는데? 하트핑? 물음표가 있네? 궁금핑인가? 질문핑? <laughs> 뭐지? 뭘까? 넌 누구니? 뭐지? 물음표가 약간 트레이드 마크인 친구 같은데? 아! 뭐야 이거? 진짜 뭐지 방금? 방금 뭐였어요? 81. 와, 여기도 금방 깨겠는데? 점프맵계 한 획을 그어버리는 거 아니야 나? 올라가고. 난 이 친구의 이름이 궁금해서 빨리 깨봐야겠어. 89? 오! 깼다. 그래, 이 물음표 트레이드 마크인 이 친구!
모야핑이구나. 모야핑이래요. <laughs> 너는 뭐하는 친구니? 진짜 아는 게 하나도 없구나. 토깽이 친구들이 저 좀 많이 알려주셔야겠는데요. 뭔가 옛날에 비해서 점프맵이 진짜 많이 는 느낌이 나요. 응, 취소. 2단의 오리 뭐 쉽지. 쉬워지지 않을 뻔했다. 2단의 오리, 2단의 오리, 2단의 오리. 아! 됐고. 또 있어? 가면 되지. 야야야야야야야야야. 110. 111. 뭐야? 깼는데? 이 친구의 이름은 딱풀핑이라고 합니다. 뭐야, 어딜 봐서. 어딜 봐서 딱풀핑? 꽃딱이니까 딱풀핑, 모야핑, 북극핑, 하추핑, 바로핑 이렇게 오늘 얻은 이 5개의 핑들? 핑들이라고 하나요? 티니핑들을 얻었는데 <laughs> 뭔가 되게 뿌듯하네요. 이 티니핑마다 이펙트가 다 달라요. 보이시죠? <laughs> 어쨌든 저는 제가 제일 잘하는 하추핑을 들고 마무리 인사를 해보겠습니다. 네, 어쨌든 토깽이 친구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티니핑 스테이지 타워 같이 플레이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토깽이 친구들 안녕!